느헤미야 9장 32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열왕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열조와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열왕의 때부터 오늘날까지 당한 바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사오나 주는 진실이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열왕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열조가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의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고 저희가 그 나라와 주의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한 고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어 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열조에게 주사 그 실과를 먹고 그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열왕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저희가 우리의 몸과 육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을 인하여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을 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제 회개운동의 결말을 저희들이 듣습니다. 이들이 얘기할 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 것을 다시 한번 외칩니다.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언약과 인자를 항상 지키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지키지 않았나이다. 이 현실을 확실히 지금 지켜봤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쭉 어저께 그저께부터 쭉 본 말씀은 이 백성들이 자기 성찰을 한 겁니다. 그리고 영적인 통찰력이 생긴 겁니다. 우리가 지금 왜 이 땅이 이렇게 황무하게 됐고 우리가 왜 이렇게 종살이를 하는가, 지금 거기까지 다 살펴봅니다. 지금 하나님이 기름진 땅을 주셨고 선조들이 정말 그 좋은 땅에서 먹고 살았는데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다 뺏겼습니다. 그리고 열왕들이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살이하고 있나이다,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종이 돼서 지금 뭐라 그럽니까? 37절 보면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이게 뭡니까? 지금 남의 나라 식민지 생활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때 당시 보면은 세금 엄청나게 징수하죠. 또 전쟁 나면은 무조건 징병당하죠. 이게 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종살이 하면서 지금 하는데 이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의 악을 행했기 때문에 지금 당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겁니다 라고 인정하고 이제 새로운 견고한 언약을 세우겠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약을 지금 저버렸으니 우리가 언약을 다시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인을 쳤나이다 하고 얘기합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나가겠다는 그 언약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일을 당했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또 살펴봅니다. 회개만 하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짓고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언약은 그대로 있으니 내가 언약을 새롭게 하겠나이다. 그 얘기가 뭡니까? 우리가 매달 하는 성찬식과 같습니다. 기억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기억하며 그 십자가에서 우리가 죄의 속박에서 구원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죄의 종살이를 하고 있다면은 당연히 빠져나오고 하나님 정말 주의 은혜로 이제는 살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의지가 약해서 죄악과 화합해가지고 살아왔던 거 단호히 끊겠습니다. 거룩지 못한 습관들 버리겠나이다. 이런 언약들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면면히 우리의 자신을 살펴봐야 됩니다. 나의 영혼이 지금 어느 상태에 있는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찬양하며 그분만 따라가고 있는가? 근데 그렇게 살펴볼 때 우리의 삶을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삶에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과 행동은 나오지 않는가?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지 않는가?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당당하고 얼마나 풍요로운 하늘의 신령한 것을 부어주셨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하늘의 신령한 것이 뭡니까? 초라하지 않은 것입니다. 풍요로운 것이 뭡니까? 하늘이 주시는 평안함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은 자기 몸을 사랑하듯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깨달은 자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love never fails. 사랑은 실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사랑을 여러분 부어줄 때 그 사랑을 받은 자만이 깨닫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그 사랑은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그 사랑을 부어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을 풍성하게 먹으면서 지금 이 땅에 빛을 발하라는 그런 놀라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시면서 내가 혹이라도 죄의 종에 다시 얽매여 있는 것은 아닌가 살펴보며 하나님 앞에 아뢰는 귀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시작하였나이다. 주여, 풍성한 것을 허락하셨나이다. 신령한 복을 주시고 하늘의 만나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나이다. 하루하루 정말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 주의 놀라운 생명이 우리의 몸을 통해서 드러나기를 원하나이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를 분명히 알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